안녕하세요, 여러분. 헤드헌터 23년 차 박상무입니다. 오늘은 배우 박보영 유미래, 유미지 역이 열연 중인 TVN 주말 드라마 미지의 서울 중 유미래 선임의 직장 내 부당함과 괴롭힘 장면을 보고 주제를 선정했습니다. 많은 직장인들이 겪고 있지만 쉽게 말하기 어려운 주제죠. 바로 직장 내 부당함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혹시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상사의 부당한 업무 지시, 동료들의 따돌림, 또는 불합리한 평가를 받았지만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몰라 그냥 참고 넘어간 적 말이에요. 미지의 서울 드라마 중 유미래 선임이 겪고 있는 상황이죠. 고용노동부의 2023년 직장 내 괴롭힘 실태조사에 따르면 조사 대상자의 28.2%가 최근 1년간 직장 내 괴롭힘을 경험했다고 응답했습니다. 이는 결코 적지 않은 수치죠. 오늘 영상에서는 어떤 직원들이 부당함에 더 취약한지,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자신을 지킬 수 있는지에 대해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파트 1. 부당함에 취약한 직원 유형. 먼저 직장 내 부당함에 특히 취약한 직원 유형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사회초년생 및 경력이 짧은 직원. 첫 번째는 사회초년생과 경력이 짧은 직원들입니다. 한국고용정보원의 2023년 청년 패널 조사에 따르면 신입사원의 42.3%가 입사 후 1년 이내에 직장 내에서 부당한 대우를 경험한다고 보고했습니다. 이들이 취약한 이유는 회사 시스템이나 직장 문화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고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또한 신입이니까 참아야 한다는 잘못된 인식이나 해고에 대한 불안감 때문에 부당함을 감수하는 경우가 많죠. 둘째, 비정규직 및 계약직 직원. 두 번째는 고용 형태가 불안정한 직원들입니다. 통계청의 2023년 경제활동 인구조사에 따르면 비정규직 근로자는 전체 임금 근로자의 36.3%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정규직 전환이나 계약 연장 등에서 불이익을 받을까봐 부당한 대우에도 목소리를 내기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실제로 국가인권위원회의 2022년 조사에서 비정규직 근로자의 51.7%가 부당한 대우를 받아도 항의하기 어렵다고 응답했습니다. 셋째, 사회적 소수자. 성별, 학력, 출신 지역, 장애 여부, 성적 지향 등으로 인한 차별도 여전히 존재합니다. 국가인권위원회의 2023년 직장 내 차별 실태조사에 따르면 여성 근로자의 34.2%가 성별로 인한 차별을 경험했고 지방 출신자의 23.8%가 출신 지역으로 인한 불이익을 받았다고 응답했습니다. 넷째, 내성적이거나 갈등 회피 성향이 강한 직원. 성격적 특성도 중요한 요인입니다. 자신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표현하기 어렵고 갈등 상황을 피하려는 성향이 강한 직원들은 부당한 상황에서도 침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섯째, 성과가 저조하거나 회사 내 입지가 약한 직원. 마지막으로 평소 성과가 저조하거나 회사 내 입지가 약한 직원들입니다. 이들은 부당함을 제기했을 때 오히려 자신의 업무 능력이나 태도를 문제 삼을까봐 우려하여 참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파트 2. 나를 지키기 위한 대안들. 1. 증거 확보. 이제 부당한 상황에 처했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증거 확보입니다. 첫째, 구체적인 기록 방법. 육하원칙에 따라 기록하세요. 언제 날짜, 시간, 어디서 장소, 누가 관련 인물, 무엇을 구체적인 언행, 어떻게 상황의 경위, 왜 추정되는 이유를 상세하게 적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관련 자료 수집. 이메일, 메신저 대화 내용, 문자 메시지, 회의록, 업무 지시서 등 부당함을 입증할 수 있는 모든 자료를 보관하세요. 녹취에 대해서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대법원 판례에 따르면 상대방의 동의 없이 녹취한 내용도 증거로 활용될 수 있지만 녹취 과정에서 개인정보보호법 위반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 전문가와 상담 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목격자 진술 확보. 부당한 상황을 목격한 동료가 있다면 추후 증언을 부탁하거나 진술서를 받아두는 것을 고려해보세요. 2. 상담 및 조언 구하기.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전문가나 신뢰할 수 있는 사람에게 도움을 요청하세요. 첫째, 노동 관련 기관 상담. 고용노동부 고객상담센터 국번 없이 1350에서는 24시간 상담을 제공합니다. 2023년 한 해 동안 이 상담센터에는 약 45만 건의 상담이 접수되었고, 이 중 직장 내 괴롭힘 관련 상담이 전체의 23%를 차지했습니다. 또한 직장 내 괴롭힘 신고센터에서도 온라인으로 신고와 상담이 가능합니다. 둘째, 법률 전문가 상담. 대한변호사협회에서 운영하는 법률상담센터 국번 없이 130이나 각 지역 변호사회에서 무료 법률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복잡한 법적 사안의 경우 전문가의 도움이 필수적입니다. 셋째, 신뢰하는 동료나 선배와의 상의. 회사 내에서 신뢰할 수 있는 동료나 선배에게 상황을 이야기하고 조언을 구합니다. 그들의 경험이나 시각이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넷째, 내부 고발 전 신중한 검토. 회사 내 고충 처리 부서나 감사실 등을 이용하기 전에는 신중한 검토가 필요합니다. 해당 부서의 독립성, 처리 절차, 자신의 불이익 가능성 등을 충분히 고려해야 합니다. 3. 회사 내부 및 외부 기관 활용. 첫째, 회사 내부 절차 신중하게 접근. 2019년 직장 내 괴롭힘 금지법이 시행되면서 모든 사업장은 직장 내 괴롭힘 예방 및 대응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고용노동부의 2023년 조사에 따르면 상시근로자 30인 이상 사업장의 87.4%가 관련 규정을 마련했다고 보고했습니다.
회사가 직장 내 괴롭힘 방지 규정이나 고충 처리 절차를 가지고 있다면 이를 활용하는 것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먼저 직장 내 괴롭힘 고충 처리 부서 또는 담당자에게 신고하기는 회사 규정에 따라 정식으로 문제를 제기합니다. 이 과정에서 앞서 확보한 증거를 제시합니다. 다음으로 인사팀 또는 상위 관리자에게 문제 제기하기입니다. 직장 내 괴롭힘 전문 부서가 없다면 인사팀이나 해당 상사의 상위 관리자에게 문제를 제기할 수 있습니다. 단, 이 경우 문제가 해결되지 않거나 오히려 상황이 악화될 가능성도 있으므로 신중해야 합니다. 둘째, 외부 기관 활용. 회사의 내부 절차로 해결이 어렵거나 불이익이 우려될 경우 외부 기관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고용노동부에 진정이나 고소를 할 수 있는데 2023년 한 해 동안 접수된 직장 내 괴롭힘 신고는 총 1741건이었습니다. 이 중 67.3%에서 사업주에게 재발방지 조치 등의 시정명령이 내려졌습니다. 국민권익위원회를 통한 공익신고도 가능합니다. 특히 공공기관이나 공공의 이익과 관련된 사안의 경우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언론 제보는 최후의 수단으로 고려할 수 있습니다. 단, 이 방법은 개인에게 큰 부담이 될 수 있으며 회사와의 관계가 완전히 단절될 수 있으므로 매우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4. 정신건강관리의 중요성. 부당한 상황을 겪으면서 정신적으로 큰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한국산업안전보건공단의 2023년 근로자 정신건강 실태조사에 따르면 직장 내 괴롭힘을 경험한 근로자의 43.2%가 우울 증상을, 38.7%가 불안 증상을 보인다고 보고했습니다. 첫째, 전문가 상담. 정신건강복지센터 국번 없이 1577-0199나 직장인 심리상담센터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많은 기업들이 임직원 대상 EAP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둘째, 취미 활동과 지지 체계 구축. 업무 외적인 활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여 에너지를 보충합니다. 그리고 가족이나 친구 등 자신을 지지해 줄 수 있는 사람들과 소통하며 위로와 힘을 얻습니다. 5. 현명한 퇴사 또는 이직 준비도 하나의 전략. 회사 문화나 리더십이 구조적으로 문제일 경우 개인이 구조를 이기긴 어렵다는 현실도 고려해야 합니다. 부당함을 견디느라 정신적, 육체적 손상을 입는 것보다 내가 지킬 가치가 있는 나인지 먼저 판단하고 대응하는 것이 중요하죠. 대부분 부당함을 당하는 직장인이 퇴사를 선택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 선택도 자신을 존중하고 가치를 인정하는 회사로 이동하는 것도 나쁜 선택은 아니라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첫째, 상대방을 고발하겠다는 식의 협박은 삼가 바랍니다.
역으로 협박죄, 명예훼손 프레임이 씌워질 수 있습니다. 둘째, 카더라, 감정 기반 주장도 자제 바랍니다. 구체적 날짜, 장소, 대화 내용 없는 감정 호소는 신뢰 얻기 어렵습니다. 셋째, 사직서 제출 후 고발은 무의미합니다. 사직 후에는 법적 보호나 복직 요구가 매우 어려우니 고발은 재직 중일 때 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직장 내 부당함은 결코 개인의 잘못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혼자 견디려 하지 말고 적절한 방법으로 자신을 지키는 것입니다. 미지의 서울 10화 방송에서 유미래의 선택과 용기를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드라마에서 유미래 선임에게 인사팀 담당자가 성추행 고발 이후 휴가를 제안했을 때 안 보이고 조용하면 사람들이 믿지 않는다는 유미래 대사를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기억하세요. 증거를 확보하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고 필요하다면 공식적인 절차를 밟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용기와 노력이 더 나은 직장 문화를 만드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이나 궁금한 점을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